와! 다 만든다!
이연킬.
저런 딜로는 이래 절대 안 죽어요.
어, 좋아라.
<laughs> 아, 평타로 잡았다. 나 데미지 사십오인데 사십오로 잡았어.
땅을 차지하고 묘지기에게 종말을 남겨주거라.
아, 마나가 없어. 마나가 없어요, 마나가.
무자비.
아, 견제 가능한가 저거?
나는 이 땅의 군주이니 누구도 내 땅을 빼앗을 수 없다.
마나가 없다. 나 이 샘만 먹을게요. 에이, 노릴 데가 딱히 없어. 아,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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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거의 서갖고 있었으면 개꿀이었는데. 오, 몽조 빨리 뽕! 아! 오빠! My God! Fuck you, man.
어, 인성이라 정말 아니다.
뭐냐? 어.
레이너 봐줘, 레이너.
어.
나 봐주고.
막을게, 막을게, 막을게.
살았어요, 살았어요.
한번, 한번 가볼래? 돼?
간다.
얘도 박았다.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저 딜 안 되거든요, 이거?
에이, 괜찮아. 우리끼리 할게.
빰 미쳤다, 쟤.
나 못 먹을게. 밤에.
나 피가 없어. 있다, 돌았어. 나이스.
오, 씨발. <laughs> 뭐야 이거. 괴물이야? 왜 얘가 사 인킬 했어? <laughs> 얘가 quadra 있는데요? 미쳤다. 뽕뽕뽕.
않겠다.
뒤져.
빛이 우리와 함께합니다.
오, 좆됐다.
난 이 세계를 구하려 했거늘 이제 불태울 수밖에 없구나.
첫!
호락호락하지 않을 거다. 네, 가시죠.
아!
성체를 쓰러뜨려.
아!
접속 단말기가 작동.
아!
단말기를 확보해 소자를
아! 기모띠! Fuck you.
사연킬.
아, 너무 사기다, 제라툴. 앞만 봐도. 오!
이제 나머지
오, fuck. 존나 세네.
이전능징자를 소환했습니다. 이연킬 삼연킬
어, 아나 heal 잘 들어온다. 가만히 서 있는 게 나아요. 그래야지 아나가 heal 주기 편하거든요. 예, 끝났어요.
오연킬. 학살의 시작.
It's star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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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rfire. It's starfire.